학점은행제는 나라에서 주관하는 온라인 학위 취득 제도입니다. 누구나 쉽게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제대로 알아보지 않고 진행하시거나 무분별한 광고에 속아 진행을 서두르게 되면 여러분들도 피해 사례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학점은행제를 진행할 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세 가지 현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학점은행제로 편입을 준비하면 차별 대우가 있지는 않을지, 불이익이 있지는 않을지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데 결론만 딱 말씀드리자면 차별 대우 없습니다. 편입은 학교별 기준을 내세워서 학생들을 평가하는 전형입니다. 그러니 대학 네임밸류가 중요한 게 아니라 평가 요소에 기재되어 있는 전적대 학부 성적, 공인영어 혹은 편입영어 성적, 면접, 학업계획서와 같이 실질적으로 점수를 받는 부분에 초점을 두는 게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학점은행제를 통해 인서울 상위 학교로 입학한 사례는 제 학생들을 비롯해서 매년 나타나고 있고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니 편입은 대학 네임밸류가 아닌 모집 요강에 명시되어 있는 평가 요소를 기준으로 선발하고 있기 때문에 학점은행제를 통해 편입을 준비하시더라도 전혀 차별받는 부분은 없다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취업 부분은 딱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학점은행제 학위는 취업에 그다지 도움되지 않아요. 물론 블라인드 형식으로 채용하거나 학벌이 큰 상관이 없는 곳이라면 활용이 가능하겠지만 보통은 대기업, 중소기업 혹은 이름 있는 기업으로 취업을 원하고 있다 보니 현실적으로 학점은행제 학위로는 취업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지만 입사 이후에 진급이나 연봉 협상 조건을 갖추기 위해 단순히 대졸 학력이 필요하신 상황이라면 이런 분들은 학점은행제를 활용해도 무방하겠습니다. 실제 여러 커뮤니티에 올라와 있는 글들만 보더라도 학점은행제 풀린 사고와 피해 사례는 굉장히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흔하게 사건 사고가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사실 학점은행제 플래너라는 직업은 누구나 열정만 있다면 업무 시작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생분들은 경력이 얼마 안 된 신입 플래너와 과정을 진행하시게 되면 장기적으로 볼 때 굉장히 위험하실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신입 플래너 분들은 도중에 생기는 변수라든지 학생의 학습 목표가 바뀌었을 때 대안 제시라든지 제도에 대한 이해라든지 어느 과목이 쉽고 실제 학생들 관리는 어떤 식으로 꼼꼼하게 도와주고 있는지에 대한 데이터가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력 있는 전문 플래너와 과정을 안전하게 진행하고 싶다면 실제 학생들 관리는 어떤 식으로 도와주고 있는지에 대한 확실한 설명과 학생들 성적과 같은 입증된 자료들을 꼭 같이 검토 후에 과정을 진행하시는 방향을 권장드립니다. 과제 부분은 어떤 자료와 팁을 제공해 주시는지, 쪽지 시험이나 토론과 같은 배점이 낮은 부분도 꼼꼼히 관리해 주시는지, 학사 일정 부분과 같은 디테일한 부분도 관리해 주시는지, 주말, 늦은 시간, 제한 없이 언제든 연락이 가능한 멘토인지, 시험 경우엔 실제 학생들 성적은 어느 정도고 고득점 사례 혹은 장학 사례도 있는지와 같은 실질적인 관리 부분을 체크 후 충분히 검증이 되셨다면 해당 멘토를 신뢰하시고 과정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해당 멘토 통해 과정을 수료한 학생들이 있는지도 꼭 확인해서 해당 멘토의 역량을 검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학점은행제를 진행하실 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세 가지 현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금일 말씀드린 내용들은 대부분의 학생들이 궁금해하셨던 부분들이면서 정말 너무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많은 학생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